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십니까? 영화 프린스 코기 보러 왔다가 잠시 들른 곳이 있었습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어찌 지나치리요? 그렇죠. 바로바로 뽑기! 아주 미니미니한 뽑기예요. 이 안에 참 희한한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안 하고 가면 섭섭하죠? 500원 동전으로 바꿔줍니다. 닌니가 엄청 뽑고 싶어하는 아이템은 인형은 아니고요. 바로 눈알입니다. 눈알! 젤리 젤리 젤리. 보통 이 눈알 젤리가 한 개에 3,000원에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 해서 눈알 젤리 뽑기를 딱 3,000원만 가지고 뽑아보려고 하는데 과연 하나라도 뽑을 수 있을까요? 닌니 잘해보자. 아자자 파이팅! 아이고 조심조심. 조준 실패. 아, 두 번째 시도합니다. 오, 들어 올렸어요. 헐, 대박! 너무 빨리 뽑아버려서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전혀 오차 없이 딱 들어 올려서 그냥 한 번에 딱 뽑아버렸어요. 1,000원으로 눈알 젤리 한 개 득템! 닌니가 너무 좋아합니다. 어머, 대박! 아직도 2,000원이나 남았어요. 축제로구나! 1,000원의 행복입니다. 남은 2,000원으로 뽑기를 다시 해봅니다. 이번엔 열쇠고리! 저 고리 주변을 잘 잡아야 되는데. 잘 들어 올렸어요. 좋아, 좋아! 닌니 파이팅! 인형 몸을 들어 올렸는데 에이구 미끄덩. 이제 1,000원 남았습니다. 어느 것을 할까 하다가 돌아온 눈알 뽑기. 시작하자마자 실패.
자, 마지막! 아유, 아깝다! 3,000원 뽑기를 내서 눈알젤리 한 개 획득! 뭐, 이 눈알젤리가 3,000원에 원래도 살 수는 있지만 이렇게 뭔가 아슬아슬하게 뽑으면서 먹으니 재미도 꿀잼, 맛도 꿀맛! 닌니야, 소중한 눈알 젤리 맛있게 드셔! 닌니는 눈알 젤리 좋아해. 자꾸자꾸 먹어도 또 먹고 싶어해요. <laughs> 닌니는 어이구 닌니, 그렇게 아껴 먹지 말고 이거 하나 더 뽑아볼까? 아끼고 아껴서 찔끔찔끔 먹다가 요 안에 잼을 소중하게 맛봅니다. 캬, 무슨 엄청난 산의 진미를 맛보고 있는 표정. 젤리 먹방 요정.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닌니가 인사를 하니 끝난 줄 아셨죠? 그것은 천만에 만만에 콩딱! 니블마마에게 1,000원이 남아있었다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닌니 손에 바로 쥐어주고 마지막 1,000원으로 눈알 뽑기 다시 도전합니다. 자, 위치 좋아. 아유, 아니야 아니야. 그런데 잠시 제가 멍하고 있던 사이 닌니가 나머지 500원으로 노란 눈알 젤리를 뽑았지 뭡니까? 닌니 눈알 뽑기 귀재? 잘했어요. 뽑기로 맛난 아이템 먹으니 너무 좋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트 뿅뿅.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